안녕하세요. 스티치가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마스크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패턴을 그려야 돼요. A4 용지를 사용했는데요. 이거를 가로 세로로 접어서 중심선을 먼저 찾아야 돼요. 중심선을 찾은 다음에 위아래 여기 이 부분이 지금 고무줄이 들어갈 부분인데요. 3cm, 3cm에서 6cm 높이로 해주고 전체 마스크의 크기가 가로가 28cm, 세로가 16cm 정도 될 거예요. 약간 사이즈가 넉넉하게 큰 크기인데요. 다트를 넣어서 입체 모양으로 만들어 줄 거고요. 제가 그리는 패턴은 보온용으로도 쓸 수 있고 위생용으로도 쓸 수 있게 사이즈를 약간 넉넉하게 그렸는데요. 사용하려고 하시는 분들 크기에 맞춰서 사이즈 조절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린이용이나 이런 걸로 하게 되면은 더 작게 그려야 되는 거죠. 여기가 1.5cm 정도 되고요. 여기는 2cm 정도 돼요. 그리고 여기 전체 이제 고무줄 들어가는 부분 여기는 6cm 정도 되고요. 다트의 높이가 4cm. 전체 이 마스크의 높이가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가 16cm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다트 끝에서 끝부분, 여기는 바느질이 안 되는 부분인데 8cm 정도 될 거예요. 이쪽에 경사진 부분을 직선으로 끊어도 되는데 약간 둥글려서 모양을 더 부드럽게 해줘도 되거든요. 0.5cm 정도 간격 띄우고 A부터 B까지 선을 약간 경사지게 이렇게 둥글려 주면은 훨씬 더 부드럽게 모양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둥글려서 이 마스크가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절반을 접어서 이걸 오려주는데 다트 부분을 오려줘야 돼요. 패턴은 다트를 오려주는데 원단은 다트를 잘라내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가위로다가 딱 잘라보면은 패턴이 이렇게 되었는데요. 사용할 원단은 광목 20수 원단인데 바이오 워싱이 되어 있어서 완전 수축이 되어 있는 원단이에요. 워싱이 아주 잘 되어 있는데 이 원단을 사선 방향으로 놓고 열펜을 사용해서 그려줘요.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놓고 도안 위치를 어디쯤에 놓을 건지 이렇게 정한 다음에 이 도안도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에 사용되는 스티치 몇 가지 연습할게요. 처음에는 long and short stitch인데요. 어느 정도의 공간을 그려놓고 실의 길이를 길고 짧게 해서 여기 평면을 다 메꿔주면 돼요.
그리고 outline stitch인데요. 줄기를 할 때 사용할 거예요. Outline stitch 이렇게 해주고, buttonhole stitch인데요. 이거는 ip사귀와 꽃잎을 할 때 사용할 거예요. Buttonhole stitch, blanket stitch라고도 하죠. 그리고 bullion lazy daisy stitch인데요. 바늘이 실이 나온 곳 옆으로 나와서 바늘 끝에다 실을 여러 번 감아요. 길게 여러 번 감아서 이걸 잡아당겨주고 동그스름하게 빼준 다음에 옆으로 들어가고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시켜주는 거예요. Bullion lazy daisy stitch. 그리고 pistol stitch인데요. 실이 나온 곳에서 바늘 끝에다 실을 몇 번 감아서 약간 거리를 두고 꽂아주는 거죠. Pistol stitch고, 그리고 이제 French knot stitch. 이거 말고도 running stitch와 공그르기를 할 거예요. 실제로 수를 놓아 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사용하는 거는 long and short stitch이고요. 꽃의 맨 끝에서부터 시작해서 실의 길이를 길고 짧게 해서 하는데요. 사용하는 실은 DMC 52번 복합사예요. 두 가닥으로 하고 있고요. 길고 짧게 전체를 다 길이를 똑같이 하면은 여기 공간을 메꾸기가 조금 어려우니까는 길고 짧게 해서 조금 자연스럽게 메꿔주면 돼요. 맨 끝에서 출발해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공간을 메꿔주면 되죠. 모든 자수에 사용되는 outline stitch인데요. 줄기를 하고 있고요. DMC 4065번 두 가닥이에요. 활짝 핀 꽃잎을 해볼 건데요. DMC 211번 두 가닥이고요. Buttonhole stitch를 하는데 제 첫 바늘은 lazy daisy로 시작해서 옆으로 나갈 때 buttonhole stitch를 해주면 돼요. 차례차례 쭉 나가면서 buttonhole stitch 걸어주고, Bullion lazy daisy stitch를 할 건데요. 여러 번 감을 거기 때문에 요 bullion 바늘을 사용해 주는 게 좋아요. 45번을 감을 거거든요. 그리고 색상은 맨 첫 번째 사용했던 DMC 52번 실 있죠? 그 실로 그대로 사용을 하는데 이 실이 그라데이션이어서 한쪽은 연하고 한쪽은 진하고 그래요. 지금 진한 색 실이 여기 중간에 이렇게 위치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잡아당겨서 이거를 물방울처럼 길쭉하게 고정을 시킬 게 아니고 약간 넓적하게 옆으로 퍼진 동그라미가 될 수 있게 고정을 시킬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또 여기도 45번을 감는데 이게 감는 횟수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길게 감는데 감을 때 너무 세게 감으면은 잘 안 빠져요. 살살 부드럽게 감아야지 잘 빠지니까 주의해서 감아주면 좋아요. 쭉 해서 잡아당길 때도 살살 조심스럽게 잡아당겨서 넣어주고, 고정을 시킬 때 길쭉하게 하지 말고 옆으로 약간 퍼진 듯이 고정을 시켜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동그라미가 약간 옆으로 널쩍하게 되었죠. 여기다가 하나 더. 자, 세 개의 도너츠 모양 같은 게 안쪽에 이렇게 자리하게 되었는데요. 똑같이 45번을 감아서 굉장히 오래 감아야 되죠.
이렇게 감아서 흐트러지지 않게 잡고서 이걸 잡아당겨줘요. 이렇게 살짝이 놓고서 뒤로 들어가고 다시 앞쪽으로 나와서 동그라미가 옆으로 퍼질 수 있게.
겹으로 된 마스크인데 이 원단은 퀼팅 다이마루 원단이에요. 속지로 사용할 거고요. 사이즈는 패턴을 그려놓은 그 크기대로 잘라요. 그리고 이 자수 놓은 천인데 패턴 크기에서 0.5cm 정도 시접을 두고 가위질을 해주고요. 여기 고무줄이 들어갈 부분은 1.5cm 정도 더 많이 시접을 두어요. 이렇게 할 때 여기 다트 부분은 잘라내지 말고 그대로 연결해서 잘라주고요. 이쪽도 0.5cm 정도 두고 잘라내주고요. 여기 다트를 먼저 바느질을 해줄 건데요. 이렇게 접어서 끝에서부터 튼튼하게 온박음질을 해주면 돼요. 마스크를 봉합할 때 미싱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미싱으로 쉽게 바느질을 하셔도 돼요. 근데 미싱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손바느질로 해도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손바느질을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 속지에 사용하는 퀼팅 다이마루 원단은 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두께감이 있어요. 근데 이제 겉에 그림이 있어서 너무 아동틱한 것 같아서 제가 겉에 그림을 그냥 속으로 넣어버리고 하얀 부분을 바깥으로 나오게 하려고 하거든요. 자, 이렇게 겉과 겉을 마주대고 가운데서부터 바느질을 해나갈 거예요. 그래야지 한쪽으로 밀리지 않고 균형을 맞추기가 아주 좋거든요. 자, 여기 옆에 이 시접처럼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양쪽으로 골고루 펴서 여기서부터 한쪽을 먼저 바느질을 해줘요. 여기서는 이제 러닝 스티치를 해주는데 뒤집어서 한 번 더 바느질을 할 거기 때문에 온박음질을 하지 않아도 러닝 스티치는 훨씬 더 쉽게 가거든요. 이렇게 한 땀 한 땀 러닝 스티치 해주고 반대쪽에서 또 똑같이 바느질 해주면 돼요. 위아래로 바느질을 해놓았는데 균형이 잘 맞았는지 우선 보고, 양쪽에 원단에 이제 구멍이 뚫려 있는데 이 부분으로 뒤집어 주면 돼요.
이게 뒤집어 보면은 앞장, 그러니까 다이마루 원단은 사이즈가 더 작게 되었죠. 패턴 크기대로 잘랐기 때문에. 그리고 수 놓은 천은 0.5cm 정도 시접을 두고 잘랐기 때문에 더 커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겉지 원단이 겉으로 이렇게 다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펴서 보면은 속지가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더 보이게 되죠. 자, 어느 정도 마스크의 형태가 나왔는데, 여기 끝부분에 여기다 이제 고무줄을 넣을 거예요. 이건 귀에다 걸어야 되기 때문에 고무줄을 잘라서 요 시치핀 고정시키고 이 부분을 우선 공그르기를 해줘요. 공그르기는 실이 보이지 않게 원단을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공그르기 해주는 거죠. 양쪽 다 고무줄을 넣고 공그르기가 끝났으면은 이제 잘라진 고무줄을 묶어주는데요. 이거를 쭉 묶어가지고 이쪽에도 묶어줘요. 그리고 이거 고무줄 묶은 이 매듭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쭉 잡아당겨서 속으로 넣어줘요. 이 상태에서 이제 본인 얼굴에다 써보고 사이즈가 맞는지 어느 정도 가늠을 해보면 좋겠죠. 그리고 이제 모양을 내서 퀼팅을 해줄 건데요. 시작 매듭을 숨겨주기 위해서 원단과 원단 사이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잡아당기면은 매듭이 속으로 들어가거든요. 여기가 원단이 상당히 두껍기 때문에 위에서 바로바로 뜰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위에서 수직으로 바늘을 꽂아서 뒤에서 잡아 빼요. 그리고 다시 뒤에서 수직으로 바늘을 넣어서 앞으로 잡아당겨주고, 이렇게 매 한 땀 한 땀 정성을 들여서 바느질을 해줘야 돼요. 여기가 두껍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좀 두껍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튼튼하게 해주기 위해서 뒤에까지 다 바느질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그냥 모양만 내줘도 되기 때문에 위에서 바로바로 뜨는데 여기 속에가 보면은 원단의 시접 부분이 있어요. 그 시접 부분까지만 떠질 수 있게 하고 안쪽에는 스티치가 안 들어가게 이렇게 해서 한 땀 한 땀 해주면 되죠. 다시 또 이쪽에 보면은 고무줄 있는 데 왔는데 여기서 또 다시 손이 앞으로 왔다 뒤로 갔다 하면서 수직으로 바늘을 꽂아줘야 되죠. 오늘 수작업을 해서 마스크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수 놓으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